선 따라 걷는 아이. 거리에 나가면 길바닥 위에 선들이 있지. 아이는 혼자서 놀이를 시작해. 선 따라 걷기 놀이. 선 밖으로 벗어나면 절대로 안 돼. 그러다간 깊은 구멍으로 떨어지고 말 테니까. 끝도 없이 깊고 검은 구멍 속으로.
선 위에서 떨어지는 녀석은 몽땅 삼켜버린다.
아이는 선 밖으로 떨어지지 않아. 절대로. 그래도 가끔 중심을 잃을 땐 폴짝 뛰면 되지. 한두 번 해봤나? 점점 더 빨리 달려볼까? 달리고 뛰어 넘고 선을 따라 올라갔다 내려갔다. 선을 따라서 선은 물 위로도 이어져. 강에 놓인 다리로 아이는 다리를 건너지. 그러면서 강물이 만드는 선들을 바라봐. 물결, 또 물결. 물결은 도대체 어디로 가는 걸까? 아이는 물결을 따라 걷고 싶어. 여행을 떠나고 싶어. 하지만 물 위를 걸을 순 없잖아. 대신에 아이는 분필을 꺼내서 다리 위에다 상상의 나라들을 그려. 길바닥에서 지구 일주를 한 셈이지.
그런 다음 해가 저물면 길 위에 긴 선을 남기며 아이는 집으로 돌아오지. 집에서도 아이는 공책을 펴고 공책 위의 선을 따라 걷기 놀이를 해. 공책에 선이 없으면 선을 그리면 되지. 한평생처럼 길고 긴 선, 아이처럼 짧은 선, 웃음 짓는 얼굴처럼 둥글고 부드러운 선, 찡그린 표정처럼 뾰족뾰족 날카로운 선, 손가락 지문처럼 뱅글뱅글 돌아가는 선. 그러다가 아이는 잠이 들어. 꿈속에서도 아이는 선을 따라 걷지. 아, 아이가 떨어지네. 구멍 속으로. 자꾸만, 자꾸만 깜깜해, 깜깜해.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이게 바로 그 구멍인가? 괴물이 산다는? 뭐야, 구멍 괴물 따윈 없잖아. 그런데 이게 놀이의 끝이야. 아, 말도 안 돼. 난 더 놀고 싶은걸. 난 선 따라 걷는 놀이를 좋아한다고. 하지만 뭐, 선을 밟지 않는 놀이도 얼마나 재밌다고. 얘들아, 지금 누구 차례야? 너? 나?